1. 집합과 원소. 자, 1번 집합. 어떤 것들의 모임으로서 범위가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 서로 구별할 수 있는 것의 모임을 집합이란다. 이래놓고 보통 기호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집합이라고, 뭐 A 집합이다 하면 대문자로 보통 표시하고 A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A라는 집합이 뭐 예를 들면 집합이라는 건 구별할 수 있다는 거는 자연수 집합이라면 1, 2, 3, 4, 5 이라고 5 이하의 자연수의 집합이라면 이렇게 나타냅니다. 됐죠? 이렇게 나타낸다고. 근데 뭐 예를 들면은 예쁜 사람들의 모임, 이런 걸 집합이라 할 수 있는 거예요. 구별이 안 되잖아요. 또 키 큰 사람들의 모임, 그 구별이 잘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은 집합이 아니라는 거지. 그죠? 집합이 되려면은 뭐 가장 키 큰 사람, 또는 뭐 이제 우리나라의 한국의 시의 모임, 뭐 이런 거는 된다는 거지. 이런 거는 집합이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됩니다. 자, 원소라는 거는 집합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것을 그 집합의 원소로 한다. 자, 여기 있죠. 1. 이런 게 원소인 거라. 원소. 이거 2 원소입니다. 3 원소고 4가 원소. 이렇게 원소가 됩니다. 이게. 집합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것들. 자, 1번 보면은 A가 집합 A의 원소일 때, 그러면 A라는 집합에 A라는 원소가 들어있다는 소리네. 이럴 때 기호로 많이 쓰죠. 이렇게 됩니다. A는 집합 A의 원소다. 또 이거 좀 잘 사용 안 하는데 이것도 뭐 거꾸로 해갖고 요걸 뒤집어 갖고 이런 식으로 좌우대칭 이런 식으로도 나타낸다는 거지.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A가 집합 A의 원소가 아닐 때는 자, 이렇게 A는 집합 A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나타냅니다. A, 자, 따라서 이제 연습 중 이렇게 나타냅니다. 물론 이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지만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보통 요렇게. 요거 이제 element의 이제 표시, 이거는 element의 첫 글자 E의 모양을 따서 만든 것이다. 뭐 참고로 하시면 되겠죠. 집합을 표시하는 데는 흔히 대문자 A, B, C 이렇게 보통 쓰고, 일반적으로 정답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표시합니다. 집합이라고 말해 놓습니다. 집합 A, 집합 B 이렇게 대문자. 집합의 원소를 표시하는 데는 흔히 소문자 이렇게 쓴다. 안에 구성 요소들은 자, 저런 식으로 나타낸다고 뭐 일반적으로 하는 거지 반드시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뭐 그렇게 쓴다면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집합 A는 이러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수학은 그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써야지 좀 알아보기 쉽고 남이 보더라도 잘 알아보기 좋잖아요. 그죠? 자기만 알면 안 되잖아요. 그죠? 표시 기호라는 것들이 그건 암호지, 그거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쓴다. 일반론적으로 이렇게 쓴다. 이 뜻입니다.
집합에서 원소의 나열 순서는 관계없다. 나중에 이제 이거 2강에서 집합의 표현과 특징을 배우게 될 건데, 이거는 1, 3, 5나 3, 2로 다 똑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5, 1, 3. 이 순서가 관계가 없어요. 비순서상이라는데 순서 관계없습니다. 나열에도 관계없고. 4번 집합에서는 같은 원소를 되풀이해서 나열하지 않습니다. 1, 1, 2, 2, 3, 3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중복된 것 중에 하나만 쓰는 거예요. 이렇게 1, 2 중에서 2만 하나 쓰고 3 중에 3 이렇게 쓰고 원소는 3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원소 6개라 하지 않고 3개다 이렇게 합니다. 자, 집합의 종류에는 유한집합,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집합이 되죠. 뭐 예를 들면은 요렇게 하나잖아요. 그죠? 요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 무한집합은 원소 개수가 무한히 무수히 많은 집합, 실수의 집합은 어떻게 됩니까? 끝이 없죠. 그죠? 그죠? 그런 건 무한집합이라죠. 자, 무리수의 집합, 그런 것들. 자, 공집합. 집합 중에 원소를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집합. 자, 요런 표시가 됩니다. 공집합 또는 요런 표시로. 좀 이따가 배우게 됩니다. 자, 요렇게 공집합 이렇게 표시되죠. 그죠? 자, 그럼 이제 공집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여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봅시다. 기호로는 지금 이렇게 나타내는데, 이렇게. 자, 그러면은 공집합 같은 경우는 좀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집합을 이렇게 배웠는데, 예를 들면 1, 2, 3, 4, 5, 이렇게 A는 하고 배웠잖아요. 그죠? 근데 이 안에는 무조건 공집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집합에는, 그래서 공집합이라는 거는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입니다. 이건 1번 기호로 나타내고, 이제 2번 부분집합이라는 나중에 배울 겁니다. 적어 놓으십시오. 일단은 다 들어있습니다. 공집합은 집합인데 모든 것에 속해 있는 공집합입니다. 부분집합입니다. 됐죠? 그리고 아까 요 적은 거 있죠? 요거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3번 0 딱 드린데 이거 공집합 아닙니다. 이거는 원소 0을 원소로 갖는 집합입니다. 조심해야 된다는 거 헷갈려하고, 그죠? 빨리 문제 풀다가 틀릴 수도 있겠죠. 또 헷갈리는 부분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안에 이런 표시가 돼 있는 거. 자, 이거 공집합 아닙니다. 이거는 이러한 모양을 원소로 갖는 집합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런 이제 조심해야 되는 부분 공집합에서 짚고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예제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다음 중 집합이 아닌 것은 10의 양의 약수들의 모임. 자, 10의 양의 약수는 1, 2, 5, 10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되죠. 자, 잘생긴 사람들의 모임, 이거 안 된댔죠. 자, 우리 학교 수학 선생님들의 모임, 되죠. 2번 안 되고, 착한 사람들의 모임, 자, 요거 안 됩니다. 자, 여학생들의 모임은 되죠, 그죠? 자, 그럼 이거 또 다른 예를 들면은 또 많죠. 뭐, 아까 예를 들은 다 적어봅시다. 뭐, 키 큰 사람들의 모임, 안 되는 거. 그리고 또 있잖아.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모임, 이런 것들 집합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좀 애매한 게 하나 있죠. 뭡니까? 뭘 것 같아요? 잘 보세요. 1보다 작은 자연수. 자, 이렇게 되면 어찌 될까요? 1보다 작은 자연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이거 집합일까요? 집합 아닐까요? 공집합이잖아요, 이거. 공집합 또는 이렇게 되잖아요. 이런 게 조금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거. 이 집합 맞습니다, 이거는. 맞아요. 됐죠? 이런 거를 공집합이 되는 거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또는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1보다 크고 n인데, 뭐 예를 들면은 2보다 작은 자연수. 이러면 어찌 됩니까? 이것도 공집합이 되죠. 공집합. 집합 맞습니다, 이거. 자, 이런 거를 참고로 구분하시면 되겠죠. 다음 중 집합이 아닌 것은 10보다 작은 수에서 20의 배수의 모임. 자, 이거 1번 다 나왔네. 1번 뭡니까? 이거 공집합 됩니다. 집합 됩니다. 자, 2번 0과 1 사이에 자연수의 모임. 이것도 공집합이죠. 공집합 됩니다. 우리 반에서 혈액형이 O형인 사람들의 모임. 이거 집합되죠. 이런 걸 뭐라죠? 3번. 이런 거 유한집합이죠. 무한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유한집합이 됩니다. 이렇게 또 집합으로 지칭을 하면은. 4번 1에 가까운 자연수의 모임. 자, 1에 가까운 자연수 모임이라는 거는 1에 가까운 자연수가 뭐 2를 말하는 건지 3을 말하는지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4번 같은 경우에는 집합이 아닙니다. 자, 이거 좀 중요하죠. 그죠? 5번 같은 경우에는 8보다 큰 수들의 모임. 자, 이거는 뭡니까? 집합이죠. 무한집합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문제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걸, 이 기초 문제가. 자, 1에 가까운 조심하십시오. 이런 거. 이게 만약에 문제를 바꿔서 1보다 가장 가까운 하면 어찌 됩니까? 가장 가까운 하면 2 되니까 이 집합되죠. 가장 가까우니까. 뭐 0은 아니잖아요. 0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그죠? 2 딱 확실하게 알 수 있잖아요. 1이 되면 이게 집합입니다. 집합 A는 mathematic을 이루는 문자에 대하여 집합 A의 원수 개수를 구하라 했죠. 자, 집합에서 원소를 표현할 때는 중복 불어잖아요. 그죠? 중복을 시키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단 나열을 해보면 M, A, T, H, E, M, A, T, I, C가 있는데, 자, M은 하나만 적어야 되죠. 이렇게 M. 그죠? 하나만 원소입니다. 딱 적어주고, 중복되면 안 되고, 순서는 관계없어요. 뭐 A를 앞에 정리, 뒤에 정리, 이거 필요 없어요. 그래서 A도 하나만 내려줬고, 이거는 필요 없고, A 하나 적고, 그죠? 그 다음에 T도 하나만 적고, 필요 없죠? T, 이렇게 적고, 그죠? 그 다음에 요 H, H 하나밖에 없죠? H. 그 다음에 E, E, 그 다음에 I, 그 다음에 C, 이렇게 되죠. 총 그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원소의 개수, 그러면 7개입니다. 이렇게 7개가 됩니다.